안녕하세요, 선수입니다. 여기 컨트롤박스가 하나 갑니다. 이번에 나온 컨트롤박스는 요 스마트폰 연동 제어 전용입니다. 뭐 자동 제어 이런 건 하나도 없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제 연동되는 거, 그것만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만든 겁니다. 그 사용하시는 분이 소노프를 사용한다고 하셔가지고 소노프로 이제 모터 한 개, 그리고 액비탱크 두 개, 그리고 전자밸브가 1에서 6번 구역까지 이렇게 사용한다고 하셔가지고 요거를 이제 해달라, 그렇게 해서 이제 제작된 내용입니다. 우선 단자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좀 특이하게 여기는 옛날하고 조금 다르다 하면은 플러그를 미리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요거는 지금 단자대가 좁아 가지고 제가 요 플러그하고 플러그 2.5로 만들었거든요. 플러그하고 콘센트를 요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면은 요 길이도 꽤 되거든요. 길이가 한 2m 좀 더 되니까 요 플러그 요거 꼽으시고 여기다 모터 꼽으시면 되죠. 이제 콘센트에다 모터 꼽으시면 전원은 끝이 납니다. 지금은 이제 전원을 좀 꼽아 놓을게요. 꼽아 놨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저 정보 보내오신 데 보니까 요거 이제 액비탱크가 이제 3선짜리더라고요. 보니까 원래는 계획은 이제 원래 들어갔는데 3선짜리 이게 5선짜리로 바뀌면서 원래는 두 선을 사용하는 게 보통인데 요 5선짜리를 사용하면서 요 단자대가 많이 좁아져 버렸거든요. 어쨌든 요게 이제 적백, 흑, 황, 녹 그거 보시면은 그 제가 매뉴얼을 제가 받았으니까 전선 색깔이 있습니다. 그 전동 밸브에 그거 색깔 맞춰 넣으시면 돼요. 요렇게 넣으시고 이제 요거는 이제 B 쪽에 넣고 이제 전자밸브는 AC 24V 1에서 6번 구역까지, 그리고 요쪽에 자, 요쪽 좀 꺼 볼게요. 요쪽에 이제 입력 신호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모터 1, 신호 1번부터 9번까지, 신호 1번이 이제 모터 제어 작동시키고 관수 모터 작동시키는 거고, 신호 2번하고 3번이 이제 액비탱크 A하고 B번을 이제 열어주는 거, 그리고 4번부터는 이제 1구역부터 2구역 뭐 이래 돼가지고 지금은 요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은 요렇게 플러그로 그냥 이렇게 9개 그냥 한꺼번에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입력 신호를 소노프를 이제 사용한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220V로 움직일 겁니다. 220V로 움직일 거니까 그 220 들어갔을 때 작동되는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원래는 차단기가 요래 4가 있겠죠. 자, 차단기를 올리면 여기 녹색에 불 들어옵니다. 여기 불이 들어오죠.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오는데 요거는 이제 DC 24V, 그러니까 전동 밸브로 움직이니까 만약에 DC 24V가 이제 전원이 다운돼 버리면 여기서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면서 어떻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은 24V가 이렇게 좀 있으면 이렇게 소리 납니다.
예, 들으셨죠? 24V 만약에 다운되거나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소리가 나고, 또 이제 모터 EOCR 요거 맞춰 주셔야 되거든요. 모터에 보면 정격 전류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 다 ER 맞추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요렇게 요것도 요렇게 소리가 납니다. 요렇게 소리가 나면은 이제 모터 EOCR 또는 요거 DC 24V 요 이제 정류해주는 장치 쪽에서 문제가 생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일단은 하시고, 요렇게 하시고 한 다음에 이제 뭐 처음에 받으시면은 이게 뭐 전부 다 정지로 돼 있을 거니까 일단 수동으로 요렇게 돌아가는 거 보고 전자밸브 이렇게 전부 다 움직이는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딸깍딸깍 하면서 이제 움직이는 거 확인하시고, 액비탱크 이제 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요렇게 이제 한번 확인하시고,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준비 단계는 끝났죠. 이제 준비 단계는 끝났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하시면 수동으로 다 돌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동, 예를 들면 1번 구역 열고 수동으로 돌리고, 보통 이제 A, B 둘 중에 한 개를 선택을 하신다 하셨거든요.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돌리는 거, 이건 수동으로 돌리는 거고, 원격으로 하면은 이게 전부 다 이제 자동으로 해놓으면 이제 전부 다 원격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쪽이 전부 다 원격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원격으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거는 기능은 좀 단순합니다. 별 기능이 없으니까. 자, 요거 1번에서부터 한번 넣어 볼게요. 넣어 보면은 저 확대. 자, 여기 보시면 밑에 라인이 출력 라인입니다. 쉽게 말해 이제 액비 뭐 밸브 움직이는 거, 모터 움직이는 거 뭐 그런 거고, 위에가 이제 신호가 입력되면 이제 움직이는 거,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1번 라인이 이게 플러그가 조금 덜 꼽혔네요. 플러그를 다시 잘 꼽았고, 자, 플러그를 잘 꼽았고 다시 한번, 자, 요게 1번이거든요. 1번을 하면은 요쪽에 이제 신호가 들어오잖아요. 여기 보면서 불이 켜졌죠. 불이 조금 잘 안 보이네. 요 각도를 조금 조절해 볼게요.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첫 번째 불 들어왔죠. 불 들어오면서 여기 MC가 요 모터 움직이죠. 요렇게 되고, 자, 2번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2번을 꼽으면, 자, 2번은 이제 액비1, 액비 A죠. AA 하고 요 밸브 열리는 거 이런 거 보이죠. 그리고 3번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3번 연결하면은 3번에 이제 220도가 여기가 신호 입력이 이제 감지되거든요. 감지되면은 이렇게 여기 불 들어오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4번. 4번은 이제 1번 구역이죠. 1번 구역 이렇게 열리는 거. 그리고 신호 5번은 이제 2번 구역 요렇게 이제 불이 켜지죠. 자, 그리고 6번은 이제 밸브 3번 구역 이렇게 되고 7번 또 이렇게 불 켜진 거 보이죠? 요 자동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전자밸브 신호의 입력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 이렇게 보입니다. 요거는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자, 요거는 이제 스마트 플러그는 안 하고 제가 스마트 너무 많아 가지고 이제 9개 이걸 플러그에 그냥 다이렉트로 꼽아 가지고 220 선을 강제로 넣었을 때 요 신호 입력 받는 거하고 요 움직이는 걸 이제 좀 보여드렸습니다. 요거를 이제 들어가면은 소노프에 보면 예약 기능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 뭐 그거를 응용하셔 가지고 뭐 프로그램을 만드셔도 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으니까 그렇게 응용하셔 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요렇게 해서 택배로 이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별도로 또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